안녕하세요, 레써니입니다. 옛날에는 약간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 했는데 요즘은 튜닝의 끝은 자동차 인테리어다. 서로 다른 parts와 다른 세팅으로 거의 풀 튜닝된 두 M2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먼저 살펴볼 M2 차량은 주로 aftermarket parts들로 꾸며진 차량이고 미국의 알파N이라는 브랜드 body kit을 전부 다 장착을 했습니다. 카본 본닛, 그리고 휀다, 거기에 front lip 모두 알파N 제품으로 다 둘러져 있고, 휠은 BBS의 RID 20인치 휠에 무려 컵2 타이어를 장착을 해놨습니다. 미쉐린 컵2 타이어를 장착해놨고, 휀다에 카본 덕트부터 이런 날개까지 다 알파N 휀다로 장착을 하고 도색은 body color로 진행을 했습니다. Side lip은 알파N 제품이 아니라 R44 제품을 장착을 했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미쉐린 컵2 사이즈가 295 사이즈, front가 285, rear가 295 사이즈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도 알파N 브랜드의 카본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스포일러가 이렇게 장착된 타입이 아닌 ducktail 타입의 카본 트렁크로 장착 후에 마찬가지로 body color로 도색을 해 두셨습니다. 뒷범퍼 하단 디퓨저도 카본으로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알파N 제품이고요. 지금 배기는 아직은 순정인데 이제 FI 배기를 장착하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차량에 총 들어간 튜닝비가 1억, 거기서 저희 레써니 컴퍼니에서 인테리어까지 마무리되면 이제 1억 잠깐 넘어가는 M2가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서스펜션은 KW의 V4 모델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이 차량은 차주분이 출퇴근 용도로 주로 사용을 하시는 차예요. 출퇴근 용도이기 때문에 dress-up 위주의 약간 달리기 세팅도 어느 정도는 되어 있는 모습이고, 실내 인테리어의 컨셉은 purple, 보라색입니다. M2가 이제 출시된다는 소식이 들렸을 때 이미 차주분은 구매를 결심을 하셨고, 그때 이미 실내 내장재 컬러까지도 저희한테 의뢰를 해두신 상태였어요. 그래서 요 하늘색 body color와 잘 어울리는 보라색을 조색해서 차가 나오기도 전에 가죽을 먼저 주문해 놓은 상태였죠. 자세한 완성된 모습은 나중에 사진 자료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살펴볼 M2도 마찬가지로 first edition으로 국내에 들어온 차량이고, 이 차량은 이제 앞에 차량과 달리 모두 BMW M 퍼포먼스 parts, 순정 parts로 모두 튜닝을 했습니다. 전면부에 이제 카본 splitter에 덕트, 그릴 모두 M 퍼포먼스 정품 parts로 다 튜닝을 했고요. 휠도 BMW 순정의 963M 휠을 장착을 했습니다. 타이어는 미쉐린 PS4X를 장착을 하셨고 서스펜션은 올린즈 제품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차량 외부 데칼도 전부 다 BMW 순정 데칼을 붙이셨고 멋지게 이렇게 올라와 있는 사이드 립에 휠 덕트까지 카본으로 장착을 해 두셨고, 이 차는 순정 트렁크에 카본 스포일러만 부착을 해서 이렇게 튜닝을 하셨습니다. 이 차 역시 배기는 순정이 장착되어 있는데 이분은 아크라포빅 제품을 기다리고 계시다고 해요. 이 차주분은 이미 M3를 트랙 세팅을 해서 서킷을 주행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데일리 카로 타시는 앞차주와는 달리 아예 트랙 세팅을 준비를 하고 계시고, 아마 그러기 위해서는 타이어나 뭐 나머지 세팅들이 좀 바뀌겠죠. 그래서 끝은 비슷한 튜닝비가 들지 않을까 라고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트랙 세팅임에도 불구하고 M2의 실내는 부족함이 많기 때문에 누구보다 멋지게 실내 튜닝을 해달라고 하셨고, 바디 컬러와 잘 어울리게 푸른 계열 가죽과 화이트 톤 가죽을 매치하고 빨간색을 포인트로 써서 실내를 한번 꾸며 보겠습니다. 소개드린 M2 두 대 모두 퍼스트 에디션이었기 때문에 순정 시트가 블랙에 이렇게 M 컬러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시보드가 그대로 우레탄의 모습이고 도어 trim도 에디션이지만 all black이라 오히려 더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많고요. 그래서 이 차량의 실내를 저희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급스럽게 튜닝비에 어울리게.